궁수자리 9월 운세. 궁수자리 여러분, 9월의 운세를 8월령의 지혜로 풀어보겠습니다. 1. 새로운 시작과 목표 설정. 9월은 새로운 시작과 목표 설정의 시기입니다. 8월령의 북극성 자주 돌아 서천을 가리킨 해처럼 이번 달에는 목표와 방향을 재정비하세요. 이 시기에 설정한 목표가 큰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2. 결실의 시기. 8월령에서 묘사된 황후는 풍요로운 수확을 상징합니다. 백곡의 이삭 패고 여물들어라는 구절처럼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할 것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세요. 3. 가정과 인간관계. 이번 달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할 시기입니다. 8월령의 부모님 연만하니 수의를 유의하고라는 구절을 기억하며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세요. 4. 건강관리. 8월령의 아침에 안개 끼고 밤이면 이슬 내려라는 표현처럼 9월에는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5. 재정관리와 현명한 소비. 8월령의 장 구경도 하려니와 흥정할 것 잊지 마소라는 구절을 떠올리며 재정관리에 신중을 기하세요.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필요한 곳에만 지출하세요. 궁수자리 여러분, 9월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8월령의 지혜를 따라 건강과 재정을 잘 관리하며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